안녕하십니까, BMW 임현호입니다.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번에 출고하는 차량은 X7 40i DPE 차량이고요. 일단 7인승 모델을 출고하게 됐어요. 그 이유는 일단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랑 DP는 상관없다 하셨고 무조건 7인승이면 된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일단 7인승으로 차량 구해드렸는데 한 달 정도 기다리셨어요. 저번 달 초쯤에 계약 넣으셨고 이번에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. 원래 제일 원하셨던 색상은 화이트에 타르투포였는데 차량 빨리 출고하다 보니까 화이트에 블랙으로, 외장이 좀 더 중요하다 하셔서 이제 외장을 화이트로 맞춰드리고 고객님 내부는 좀 포기하셔야지 이번 달에 잡아둘 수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원래 계약을 두 개 넣으셨거든요. 그래서 블랙 시트로 출고하게 됐습니다. 네, 그리고 일단 이번에 출고하는 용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거 ambient air 출고할 때 설명을 안 드리면은 꼭 연락이 오세요. 이건 뭐예요? 이렇게 연락이 오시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캡슐만한 게 들어있어요. 방향제예요. 근데 저희가 사용하는 방향제는 대부분 뭐 아쿠아디 파르마 이런 데다 붙여 두시는데 이거는 송풍구에서 이 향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이쪽에 버튼이 있습니다. 밑에 쪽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안에 들어있는 그 네모난 캡슐을 여기다 넣으신 다음에 닫아주시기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송풍구에서 뭐 에어컨이나 히터를 키셨을 때 이 향이 들어간 이제 바람이 나온다고 봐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ambient air의 장점, 다른 고객님들이 여기 송풍구에다가 아쿠아디 파르마, 뭐 딥티크 이런 거 많이 걸어두시는데 이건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. 저도 진짜 선호를 하는 편인데 제 차에는 없는 기능이라서 사용을 못하고 있고요. 그럼 이제 번호판 달고 저는 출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번호판 보여드려도 되나요?
그거는 마음이시죠.
상관없나요? 그래요? 아, 왜냐면 앞에서 번호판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왜냐면 번호가 너무 좋거든요.
저도 약간 번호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번호판 왔을 때 저 팀원들한테 자랑했어요. 네, 2385, 2308. 이제 앞에랑 뒤에랑 많이 겹치더라고요. 네, 일단 저는 뭐 마저 출고하러 가볼게요. 아, 그리고 저희 출고장이 생겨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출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. 이제 이따가 고객님 오시면은 제가 고객님한테, 고객님 일단 동영상 한번 틀어보시겠어요? 이렇게 시작하고 그 다음에 열어드립니다. 근데 고객님들이 항상 좋아하시더라고요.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출고를 도와드려가지고 저한테 출고하신다면 뭐 너무 바쁠 때는 또 이거 출고장을 못 쓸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써보도록 노력할게요. 오늘도 여기 차 올라오는 거 좀 막았어요. 네, 그렇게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
임현호 주임이 갑자기 사라지셔서 열린 버튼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특별한 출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이미 열었으니까 저는 이제 출고 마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제 의지를 좀 올려주세요.